안녕하세요. 기프티콘 로블록스 로벅스 파나요? 야, 알바 여기 개 띠꺼운데 그냥 라면 얻고 갈까? <laughs> 그 뭐였지 이름이? 헤이웨이? 야, 그 개사기던데? 제트 순보 상위 버전이잖아요 결국에는. 웨이레이. 아 그래, 웨이레. 웨이레이. 여기 이렇게 가다가 슉슉 가다가 데자뷰 느껴본 적이 있어? 슝 그거잖아. 어씨, 아, 잘못 눌렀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왜, 야, 뭐였지?
재장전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식아, 안녕히 계세요. 한 대 맞았어. 나이스.
말했지. 오늘 쓰러지진 않겠다.
아침 일찍 일어나서 학교 간대요.
매치 포인트.
<laughs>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학교 간대요.
해볼까요?
난 하루 종일 자야지. 나도 자야지. 해야금 놀리면 안 돼요. 아이, 그쵸. 놀리면 안 되죠. 하지만 난 내일 학교 안 가는데. 빠타질 받으세요.